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저는 통신정책 전문 컨설턴트 김한수입니다. 올해 42세이고요. 지난 10년간 어르신들의 통신요금 감면 상담을 해드리며 살아온 아저씨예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며칠 전 73세 박금래 어르신께서 저에게 전화를 하셨거든요. 김 선생, 나도 공짜로 핸드폰 바꿀 수 있다는 게 진짜냐고요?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이제 단통법이 없어져서 어르신들이 공짜로 스마트폰 받을 수 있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박금래 어르신은 아직도 2017년에 사신 3G 폴더폰을 쓰고 계세요. 화면도 깨져 있고 배터리도 하루 종일 못 가는데 최신 스마트폰은 80만 원, 90만 원씩 하니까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셨거든요. 그런데 최근 동사무소에 기초연금 업무를 보러 가셨는데 그곳 직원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고 해요. 어르신, 이번 달부터 단통법이 바뀌면서 공짜폰 나올 수도 있어요. 한번 알아보세요. 정말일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모든 것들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단통법 폐지, 그게 뭐길래? 단통법의 정식 명칭과 도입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통법의 정식 명칭은 이동통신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입니다. 2014년 10월 1일부터 시행된 이 법은 당시에는 좋은 취지로 만들어졌어요. 그 전에는 새로 가입하는 사람과 번호 이동하는 사람, 기존 고객이 기기만 바꾸는 경우에 보조금이 달랐어요. 같은 휴대폰을 사더라도 어디서 사느냐, 누구한테 사느냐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었죠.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통신사들이 누구에게나 똑같은 보조금만 줘야 한다고 정한 게 단통법입니다. 하지만 이 법이 시행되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전에는 영원 스마트폰, 공짜폰이라는 게 정말 있었거든요. 하지만 단통법이 생기고 나서는 공시지원금이라고 해서 통신사가 줄 수 있는 보조금의 상한선이 생겼어요. 결과적으로 최신 스마트폰은 여전히 비쌌어요. 공짜폰은 거의 사라졌어요. 정보를 잘 모르는 고령층은 비싼 값에 휴대폰을 사야 했어요. 반면 정보에 밝은 사람들은 성지라고 불리는 특정 매장을 찾아다니며 최대한 싸게 샀어요. 그런데 드디어 2025년 7월 22일부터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정부가 단통법을 공식적으로 폐지한 거예요. 구체적으로 뭐가 바뀌었냐면 공시지원금 상한제가 사라졌어요. 대리점의 추가 지원금 제한도 없어졌어요. 특정 계층, 특히 고령자나 저소득층에게 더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최신 정보만 골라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제조사와 통신사의 자유로운 보조금 정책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삼성전자, 애플 같은 제조사들과 SKT, KT, LGU 플러스 같은 통신사들, 그리고 휴대폰 대리점들이 모두 자유롭게 보조금을 정할 수 있게 됐어요. 예를 들어 삼성에서 기초연금 받으시는 어르신들께는 갤럭시 S25를 70만원 할인해드립니다 라고 할 수 있게 된 거죠. 저소득층과 고령층을 위한 특별 보조금은 기초연금 수급자, 차상위계층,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국가유공자분들에게는 최대 70만원에서 100만원까지도 보조금을 지급할 수 있게 됐어요. 갤럭시 S25가 130만원이라고 치면 기존에는 보조금이 30만원 정도밖에 안 됐어요. 하지만 이제는 기초연금 받으시는 어르신이라면 80만원 보조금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0원도 가능해요. 알뜰폰 사업자들의 공격적인 마케팅을 말씀드릴게요. 알뜰폰 사업자들도 이제 고가 스마트폰을 0원에 판매할 수 있게 됐어요. 알뜰폰의 장점은 요금이 저렴해요. 월 1만원대도 가능. 통화 품질은 대형 통신사와 똑같아요. 이제 단말기 보조금도 많이 줄 수 있게 됐어요. 하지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할 게 있어요. 주의! 공짜폰의 함정, 이건 꼭 알고 바꾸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공짜폰은 36개월, 즉 3년 약정을 전제로 해요. 예를 들어 월 7만원짜리 요금제로 3년 약정을 하면 총 252만원을 내시는 거예요. 휴대폰이 100만원이었다면 실제로는 공짜가 아니라 오히려 비싼 셈이 될 수도 있어요. 공짜폰을 받으려면 대부분 비싼 요금제에 가입해야 해요. 월 4만원씩 더 내시면 3년 동안 144만원이에요. 휴대폰 값보다 더 많이 내시는 거죠. 계약할 때 각종 부가 서비스가 자동으로 붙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만 해도 월 3만원이에요. 1년이면 36만원이죠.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의 통신비 감면 자격부터 확인하는 거예요. 감면 혜택을 받으시면 월 요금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굳이 비싼 요금제에 가입할 필요가 없거든요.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기초연금 수급자 혜택, 만 65세 이상으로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 청구된 이용료가 22,000원 미만이면 50% 감면, 즉 월 최대 1만 1,000원까지 할인. 신청 주민센터, 복지로 홈페이지, 통신사 대리점, 차상위계층 혜택, 월정액 기본료 최대 12,100원 할인, 추가 사용료의 35% 할인 최대 11,550원, 총 할인 한도 최대 23,650원. 대상자 자활근로자, 장애수당 수급자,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등. 기초생활수급자 혜택, 가입비 면제, 기본료 및 월정액 면제 13,000원 한도, 통화료 50% 감면, 최대 21,500원까지 감면 가능. 장애인 및 국가유공자 혜택, 월정액과 통화료의 35% 감면. 국가유공자는 월 최대 33,000원 이상 감면 가능. 65세 이상 어르신 특별 혜택. 단통법 폐지와 함께 알뜰폰 요금제 월 13만원대. 단통법 폐지 후 추가 보조금. 경우에 따라 정말 영원 구매 가능. 이재명 정부의 통신정책 더 많은 혜택이 온다. 6월 4일에 새로 출범한 이재명 정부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통신정책을 더욱 강화하고 있어요. 통신비 세액 공제제도 도입. 근로자 본인의 통신비를 세금에서 공제. 자녀의 통신비도 공제 대상. 65세 이상 부모님의 통신비도 공제 대상. 예상 공제율 6% 내외. 예시 연간 통신비 204만원, 6% 약 12만원 돌려받음. 전국민 데이터 안심요금제 도입. 매월 주어진 데이터를 다 써도 추가 요금 없이 계속 인터넷 사용 가능. 속도는 조금 느려지지만 웹서핑, 카톡은 충분. 알뜰폰에도 적용될 예정. 공공 와이파이 대폭 확대. 경로당 전국 6만 개소 이상. 시내버스 전국 주요 노선. 복지관 전국 모든 노인복지관. 총 8만 개소 이상으로 확대. 기타 정책들. 알뜰폰 요금제 1만원 미만 확대. 시니어 전용 단말기 보급 사업. 데이터 이월제와 선물제 도입. 군 장병 통신요금 할인 확대 20%, 50%. 꼭 기억하세요. 이런 혜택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어요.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실제 사례 나는 이렇게 영원에 바꿨습니다. 사례 1. 정봉수 어르신 75세, 기초연금 수급자. 정봉수 어르신은 부산에 혼자 사시는데 7년 된 폴더폰을 쓰고 계셨어요. 단통법 폐지 소식을 듣고 알뜰폰 매장에 가보셨어요. 선택한 방법. 알뜰폰 효도요금제 신청. 갤럭시 A54 리퍼 제품 선택. 기초연금 수급자 할인 적용. 결과. 기기값 0원 원가 45만원, 보조금 45만원, 월 요금 실제 납부액 5,500원. 정어르신 후기, 이제 손자들과 매일 영상통화하고 은행 업무도 집에서 해결해요. 정말 일찍 바꿀 걸 후회돼요. 사례 2. 김영희 어르신 68세, 차상위계층. 기존 상황 10년 된 3G 폴더폰, 월 통신비 2만원. 새로 선택한 방법. KT 알뜰폰 M모바일 가입. 아이폰 13 미니 선택. 차상위 계층 할인 최대 적용. 결과. 기기값 8만원 원가 70만원, 보조금 62만원. 월 요금 차상위 할인 적용 후 13,500원. 집 인터넷 해지로 월 3만원 절약. 사례 3. 박철수 어르신 72세, 국가유공자.
6.25 참전용사이신 박철수 어르신의 경우 갤럭시 S24 선택, 국가유공자 특별 프로모션 적용. 최종 결과 기기값 15만원 원가 125만원, 보조금 110만원, 월 요금 국가유공자 할인으로 43,000원. 공통적인 성공 포인트들. 정확한 정보 파악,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미리 알아봤어요. 여러 곳 비교, 한 곳만 가지 말고 여러 곳을 비교해봤어요. 가족과 상의, 혼자 결정하지 말고 자녀들과 함께 상의했어요. 약정 조건 확인, 계약서를 꼼꼼히 읽어봤어요. 이런 유용한 정보들 앞으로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 확인해봐야 할 것들 체크리스트. 1단계 본인 자격 확인하기. 기초연금 받고 계신가요? 주민센터에서 확인서 발급. 기초생활수급자이신가요? 수급자 증명서 확인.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시나요? 차상위 계층 확인서 발급. 장애인 등록이 되어 있으신가요? 장애인 복지카드 확인. 국가유공자이신가요? 국가유공자 증서 확인. 2단계 현재 상황 점검하기. 현재 월 통신비는 얼마인가요? 현재 통신사는 어디인가요? 약정 기간이 남았나요? 가족 할인을 받고 있나요? 3단계 예산 설정하고 정보 수집하기. 기기값으로 낼 수 있는 금액 최대 원, 월 통신비 예산 최대 원, 가까운 통신사 대리점 위치 확인, 알뜰폰 매장 위치 확인. 4단계 준비물 챙기기. 신분증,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 각종 증명서, 수급자 증명서, 기초연금 확인서 등 현재 휴대폰 번호 이동 시 필요 질문할 내용 미리 정리. 자주 묻는 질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문 1. 정말 공짜로 받을 수 있나요? 답변 네, 가능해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기초연금 수급자나 차상위계층 같은 분들이 알뜰폰에서 적절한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기기값 0원도 가능해요. 질문이 알뜰폰 품질이 괜찮나요? 답변 통화 품질은 대형 통신사와 똑같아요. 같은 기지국을 쓰거든요. 요금 절약 효과를 생각하면 충분히 감수할 만해요. 질문 3. 나이가 많아도 스마트폰 쓸 수 있을까요? 답변 물론이에요. 시니어 모드가 있어서 글씨도 크게, 버튼도 크게 설정할 수 있어요. 매장에서 기본 사용법도 알려드려요. 질문 4. 계약할 때 뭘 조심해야 하나요? 답변 가장 중요한 건 월 요금이에요. 기기가 공짜라고 해서 좋아하지 마시고 매월 내실 돈이 얼마인지 꼼꼼히 계산해 보세요. 질문 5. 혜택을 받으려면 뭘 준비해야 하나요? 답변 신분증은 기본이고요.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따라 증명서가 필요해요. 주민센터에서 미리 발급받아 가세요. 마무리 화자의 종합조언과 행동 가이드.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많이 말씀드렸어요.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혜택 확인이 최우선이에요.
휴대폰을 바꾸기 전에 가장 먼저 하실 일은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통신비 감면 혜택을 확인하는 거예요. 이런 혜택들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어요. 둘째, 공짜폰의 진실을 아셔야 해요. 공짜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월 요금, 약정 기간, 부가 서비스, 중도해지 시 위약금 등을 다 계산해 보시고 결정하세요. 셋째, 이재명 정부의 새 정책들을 주목하세요. 통신비 세액공제, 전국민 데이터 안심요금제, 공공 와이파이 확대 등 새로운 정책들이 본격화되면 통신비 부담이 훨씬 줄어들 거예요. 넷째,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가능하면 자녀분들이나 주변분들과 상의하세요. 그리고 여러 매장을 둘러보시고 비교해보세요. 실천 단계별 가이드. 이번 주에 할 일. 본인의 혜택 자격 확인하기. 현재 통신비 정확히 계산해보기. 가족들과 상의하기. 다음 주에 할 일. 필요한 증명서 발급받기. 여러 매장에 전화로 상담받기. 조건 비교해보기. 당부의 말씀. 10년 동안 상담을 해드리면서 느낀 건데 어르신들이 가장 후회하시는 게 좋은 제도가 있는 줄 몰랐다는 거였어요. 이제는 정말 달라졌어요. 단통법도 폐지됐고 정부에서도 어르신들을 위한 정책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더 이상 몰라서 손해보지 마시고 당당하게 혜택 받으세요. 지금 바로 할 일. 단통법 폐지라고 검색해보세요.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뭔지 확인해보세요. 오늘 영상 내용을 가족들과 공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정보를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슬기로운 실버 생활이 항상 어르신들의 든든한 정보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의 똑똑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이런 소중한 정보들을 앞으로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